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39강인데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2차 대전까지의 내용에 관한 문제를 이제 몇 개 풀어봤었고, 이제 오늘은 전쟁 이후의 사회를 이제부터 시작을 합니다. 자, 2차 대전 이후의 세계의 어떤 역사를 우리가 하나의 어떤 그 테마를 가지고 이제 공부를 한다면 단연 콜드워, 냉전이겠죠, 냉전. 미국과 이제 소련의 양극 체제로 세계가 접어들게 됩니다. 자, 그러면 2차 대전 이전에 이 패권 국가들 있잖아요. 특히 이제 유럽의, 서구 유럽의 이제 몇몇 중심적인 영국, 프랑스 같은 그런 국가들은 이제 두 번의 전쟁을 걸치면서 몰락을 했고, 이제 새롭게 세계 어떤 그 뭐 정치, 경제, 사회, 문화의 축으로 이제 등장하게 되는 미국과 소련은 사실 본격적으로 전쟁 끝나고 콜드워가 시작되기 이전에도 이미 이 둘 사이의 갈등은 어느 정도 예고가 되고 있었다고 봐야지 돼요. 뭐 생각하면 간단한 건데 세상에 대장이 둘이 있을 수가 있나요? 그러니까 이제 서로 갈등과 견제와 이런 것들이 계속 있어 왔었죠. 전쟁 끝나기 이전부터도. 자, 그럼 오늘은 그 상황부터 한번 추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나왔어요. 아, 지겹습니다. 얄타 컨퍼런스. 얄타 컨퍼런스에서는 미국 대표로는 루즈벨트 대통령이 사선 당선 직후에 참석을 했었죠. 근데 그 당시에까지만 해도 이제 미국이 핵무기를 일본을 대상으로 사용할 의지는 아직 없었기 때문에 소련 측의 아시아전 참가가 요구가 됐었어요. 그래서 소련에 여러 가지를 이제 양보를 했는데 그 중에 중요한 게 동구 유럽을 전후에 동구 유럽의 어떤 질서를 재건하는 것을 소련한테 이제 맡기기로 했다는 것이었죠. 그래서 이것은 지난 시간에 제가 설명을 드렸었던 내용이고요. 그랬는데 이제 루즈벨트 대통령 돌아가시고 이제 트루만 부통령이 승계를 했어요. 그래서 포츠담 컨퍼런스 같은 경우에는 트루만 대통령이 미국 대표로 참가를 했습니다. 이 포츠담에서 여러 가지 이렇게 안건들이 다루어졌는데 뭐 War Crimes Trial이라든가, 제가 요거는 자세히 설명은 안 했었는데요. 이거는 2차 대전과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주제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전쟁을 일으킨, 그리고 전쟁 중에 어떤 반인륜적인, 비인도적인 그런 범죄를 저지른 그런 자들에 대한 사법적인 재판이 이루어진 게 2차 대전 이후에 대대적으로 이루어졌거든요. 그래서 요거 세계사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주제인데 우리는 지금 미국사를 공부를 하는 중이니까 이런 게 있었다라고 알고 넘어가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 자리에서 이제 atomic bombing의 가능성 같은 것도 제시가 됐었죠. 근데 뭐 지금 공부하려는 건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서도 역시 이 동부 유럽 쪽 소련에 맡겼잖아요. 소련에 맡겼는데 이 소련이 향후에 동구 질서를 어떻게 재건을 할 것인가를 두고서 이제 양쪽에 아주 첨예하게 다른 어떤 이해관계가 여기서부터 드러나기 시작했다는 거죠. 여기 포츠담에서부터. 그게 뭐냐? 당연히 미국 쪽에서는 이제 동부 유럽에 히틀러가 물러난 뒤에, 독일이 물러난 뒤에 어떤 새로운 민주정부를 구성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스탈린은 겉으로는 뭐 그래야 할 것처럼, 그럴 것처럼 보였지만 사실상 위성국가라고 하죠, 우리. 소련 공산주의 이 국가를 둘러싼 어떤 그 서구 자본주의 국가와의 쿠션, 완충제가 될 수 있는 그런 위성국가로 삼으려는 구상을 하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미 이때부터 어긋나고 있었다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얄타와 포츠담을 거쳐서 이제 소련이 동부 유럽을 장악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나 저제나 이 민주적인 정부를 구성하기 위한 적법한 절차, 즉 선거가 이루어질 건가 하고 이제 서방 세계가 러시아, 그러니까 소련을 주목을 하고 있었지만 1947년, 그러니까 전쟁이 끝나고 2년이 있을 때까지도 소련은 미적미적거리면서 이 자유선거를 실시를 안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오히려 스탈린이 뒤를 봐주는 어떤 공산주의자들이 국내 정치를 장악하는 그런 경우가 여러 나라에서 발생을 했어요. 우린 지금 유럽 공부를 하고 있지만 사실은 우리나라도 그랬죠. 김일성 정부가 들어선 것이 바로 이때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을 이제 두고 보던 이 서방 측에서도 이제 여기에 대한 경고를 이제 점점 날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대표적인 사람이 극명한 반공주의자였던 처칠입니다. 이때 처칠은 수상은 아니었어요. 수상은 다른 사람한테 넘겨주고 이제 이곳저곳 다니면서 이제 연설하던 시기예요. 미국에 왔어요. 미국의 풀턴이라는 그 증기선 만든 풀턴 있죠. 아마 그 이름을 딴 것 같은데 그 풀턴 대학에서 강연을 했어요. 그 강연에서 저놈들 큰일 날 놈들이다. 저 소련 놈들 지금 하는 짓을 봐라. 아이언 커튼을 치고 있다. 자기 주변을 철의 장막으로 둘러싸고 있다. 여기서 말하는 철의 장막이라는 게 결국 satellite countries, 위성국가를 만들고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강력하게 경고를 합니다. 우리 여기에 대해서 아주 적극적인 어떤 그 대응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래서 경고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콜드 워, 냉전이라는 것이 언제 시작이 됐느냐라고 할 때, 물론 그 근본적인 원인을 따져 들어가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2차 대전 이전에 이미 워낙 서로 다른 그 두 체제이기 때문에 이것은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었다는 거는 알고 있지만 본격적으로 이 냉전이라는 게 시작이 된 걸 어떻게 보면 처칠이 이 아이언 커튼 스피치를 하면서부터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symbolic beginning이라고 제가 설명을 해놨죠.
자, 영국의 전 수상이 이런 경고를 날리는 동안 미국의 반공주의자들은 가만히 있었을까요? 그렇지 않았어요. 대표적인 그 미국의 외교학자 중에 조지 캐넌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이 이제 외교 관련 학술지에 꾸준히 이 소련의 공산주의자들의 야욕을 경고하는 그런 내용의 논문을 실었었는데, 그러면서 주장한 것이 containment policy라는 것이었어요. 미국의 대소련 외교는 containment, 견제, 강력한 견제, 그냥 뭐 두고 본 방조하는 그런 견제가 아니라 강력한 견제가 되어야 한다라는 주장을 폈고, 그리고 이것이 실제로 받아들여졌고, 그것이 90년에 공산권이 완전히 붕괴가 될 때까지 어떻게 보면 미국의 그 대공산주의 외교 노선의 기조로 쭉 이어져 왔다고 우리 생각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지금 소련이 자기 주변의 동구 유럽 국가들을 하나하나 이제 위성국가로 만들어 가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미국과 영국은 견제, 감시의 눈길로 이제 주시하고 있었고, 그런 상황에서 어디서 이제 문제가 터졌느냐 하면, 소련이 여기 보시면 이게 지금 그리스입니다. 그리스 반도. 그리고 동쪽은 터키가 있는 소아시아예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다 그 동구잖아요. 이 위로가 쫙 다 동구인데, 러시아, 소비에트 러시아가 있고 불가리아, 세르비아 뭐 이렇게 동구권으로 지금 러시아의 영향력이 확대가 되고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어디로 손을 뻗쳤냐 하면 소련이 이쪽이 흑해예요. 흑해. 흑해와 여기는 지중해잖아요. 지중해를 통하는 길이 있어요. 굉장히 좁은 해협이 있어요. 여기는 지금 보스포루스 해협이고요. 콘스탄티노플로 가는, 터키의 본토에서 콘스탄티노플 쪽으로 가는 그 해협이 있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해협이 나오는데 여기가 어디냐면 달다넬스라는 해협이에요. 달다넬스. 달다넬스 Strait. 요거는 지역을 알아두셔야 됩니다. 지리적으로 중요한 지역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넘어가면 이제 지중해인 거예요. 그래서 2차 대전 때도 여기를 놓고 큰 전투가 벌어진 적이 있었는데, 그게 갈리폴리 전투라고 아마 뭐 영화 같은 데서 많이 이렇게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지역이란 말이에요, 지리적으로. 그래서 여기를 탐을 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탐을 내는데 이걸 위해서 이제 어떤 나라들을 포섭을 해야 되냐면 터키. 여기 지금 터키 영토니까 현재. 그리고 넘어가면 바로 그리스잖아요. 그래서 그리스. 그러니까 동구권을 넘어서 터키, 그리스까지 이제 소련이 장악을 하려고 든다는 얘기가 되겠죠. 달다넬스 해협을 욕심을 낸다는 것은. 그래서 여기 지역은요, 터키와 그리스는 지금 현재라고 하면 47년까지는 서방의 어느 나라가 이 지역에 좀 큰 영향력이 있었느냐 하면 영국이에요. 영국이 아시다시피 인도로 가는 길을 쭉 지금 식민지로 삼으려고 했었잖아요, 과거에. 그러다 보니까 여기를 지나서 중동, 뭐 이란 이 지역까지 지금 영국이 장악을 하고 있는 상태였다가 전쟁이 끝났잖아요. 47년에 영국에 어떤 선언을 했냐면 우리 도저히 우리 코가 석자라서 이제 다른 나라에 대해서 뭐 왈가왈부할 힘이 없다. 재정 지원도 못하겠다. 그리고 47년에 선언을 해버렸어요. 포기를 했어요. 포기. 그래서 포기를 하고, 야, 얘네들이 지금 우리가 빠져나오면 엉망이 될 거 뻔하니까 그러면 세계적으로 영향을 미치지 않겠느냐. 미국 너네가 좀 도와줘라. 이렇게 미국의 원조를 제안을 합니다. 그래서 미국이 가만 보니까 뭐 별로 도움이 되지도 않는데 도와줄 필요는 없지만 가만 보니까 영국이 여기서 물러나면 러시아가, 소련이 쳐들어오게 돼 있는 거예요, 이리로. 그래서 그것을 막기 위해서 트루먼 대통령이 결단을 내린 것이 바로 뭐냐? 트루먼 독트린입니다.